분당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를 향한 꿈을 꾸고 있는데요. 건강한 교회가 되려면 새 생명이 많이 태어나는 교회가 돼야 되는 겁니다. 제가 사실은 일만 성도 파송 운동 이후로 마음의 그 기존 신자 등록 문제로 굉장히 고심을, 몇 달을 고심을 했습니다. 왜? 지난 십, 십몇 년 동안 너무 괴로웠거든요. 우리 새가족 부실은 지금까지 그 눈물이 마르지를 않아요. 어떤 분이 이제 글쎄 뭐 해외에서 오셨는지 지방에서 오셨는지 분당으로 이사를 오시게 됐습니다. 뭐, 뭐 서울에서 오셨는지 모르지만, 그래서 이제 분당 우리 교회 출석해야지. 그리고 이 앞에다가 아파트를 사셨어요. 그래 너무 신이 나가지고 이제 내가 이제 이 교회 등록해가지고 왔더니 등록 불가. 억장이 무너지는 거예요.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게 제가 아마 하나님이 연자맷돌을 내 목에 뭐 글쎄 한, 한 오천 개나 내가 걸어야 되나, 너무나 많은 아픔을 제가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일만 성도 파송 운동이 끝나고 이제 기존 신자 등록을 받아야 되겠다, 받아도 되지 않을까, 이걸 놓고 긴 시간을 제가 고뇌하면서 기도하는데요. 하나님의 대답은 항상 no예요. No. 지금 분당 우리 교회가 이제 기존 신자 등록을 받기 시작하면은 오래 기다렸던 분들이 이제 막 이제 모여들고, 그래서 또 막 이제 예전처럼 막 일 년에 한 오천여 명씩 등록을 하고 그러면 결과적으로 그 주변에 있는 교회 성도들 빼앗아 오는 것밖에 더 되느냐고요. 그게 너무너무 죄송하고 또 죄송한데요. 그리고 막 예전처럼 막 너무 기계적으로 막 사정도 없고 막 눈물도 없고 막 이렇게는 너무 이거는 경직됐다 생각하지만, 그러나 근본적으로는 기존 신자 등록을 계속 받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 교회 등록하지 못하는 성도님들이 정말 건강한 교회를 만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면에서 저는 그 일만 성도 파송 운동할 때 제가 꾸던 꿈 이야기 하나 해드렸잖아요. 출석 이만 명일 때 제가 하나님 앞에 이제 일만 성도 파송 운동을 그렇게 약속을 드렸고, 그리고는 이제 지금 출석이 한 사오천 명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약속을 드렸잖아요. 약속이 아니라 내 마음을 표현했잖아요. 하나님, 분당 우리 교회가 다시 이만 명 되기 원합니다. 저는 원해요. 다시 이만 명 되기 원하는데 그 만 오천 명이 예수 처음 믿는 사람으로 채워지기 원합니다. 저는 그런 꿈을 꾸고 있는데요. 왜? 이게 열매니까요. 그 저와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이런 불편을 감수해서라도, 그래서 또 참 개인적으로는 너무 마음이 아프고 또 죄송하고 이런 상황이지만, 그러나 오늘 한국교회 현실이 너무나 특정한 몇몇 교회로 지금 너무너무 쏠리고 있는 거, 절대로 방치하는 게 옳은 일 아닙니다. 그 몇 교회만 지금 비대해져 가지고 감당도 못하고 나머지 교회들은 지금 문을 닫아야 되는 이런 가슴 아픈 현실이 너무 많이 우리를 아프게 한다면, 이제 하나님 분당 우리 교회에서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고 이곳에서 예수 믿고, 그래서 여러분 지금 분당 우리 교회 안에는요 초신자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 도와주셔야 돼요. 그들에게 내가 만난 예수를 전해주시고 좋은 책을 선물하시고, 그게 다 여러분의 열매라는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분당 우리 교회는 이제 그 꿈 넘어 꿈 프로젝트를 저희가 지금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원래는 마흔 개로 그렇게 나누기를 원했는데 감당이 안 되고 여력이 없어서 스물아홉 개로 나누었기 때문에 열한 개에 대한 마음의 부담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 열한 교회를 저희가 이제 좀 도와, 선정하고 도와드리기로 그렇게 정했는데, 제가 정하면은 편애와 편견이 있을 수 있으니까 외부의 건강한 목사님 몇 분에게 부탁을 드렸거든요. 이걸 좀 도와달라. 그랬더니요, 얼마나 얼마나 신중히 신중히 하시는지 이분들의 그 수고는 이루 말로도 못합니다. 그래가지고는 열한 개를 뽑아달라 그랬는데 다섯 개밖에 못 뽑아, 못 뽑았습니다. 왜 그랬냐 그랬더니 한 교회당 분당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그 귀한 헌금으로 하는데 한 교회당 그 사억 원씩 후원을 하는데 어떻게 아무 교회나 세울 수가 없어가지고 신중에 신중을 기했다고. 여러분, 이거 우리 교회만 하는 거 아니고요. 사억 중에 이억 원은 분당 우리 교회가 감당하고 나머지 이억 원 지금 스물아홉 교회가 연합으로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들도 개척교회지만 시작하는 교회지만 하나님 은혜를 갖고 꿈꾸기 위해서 이 일을 같이 해나가고요. 그래서 이제 여섯 개 교회를 올해 안으로 더 선정하는 것이 꿈이고 목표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고난주간 끝나고 나면 선정된 다섯 교회 목사님들을 수요 예배에 매주 수요일마다 오 주 동안 초대해서 축복해드리고 그분들의 설교도 좀 알려드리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추구하는 열한 교회는요, 그냥 막 무조건 미자립 교회만을 목표로 하지 않습니다. 그냥 좀 더 밀어드리고 후원해드리면 굉장히 건강해질 교회가 될 이 교회들을 우리가 지금 추구하고 찾고 있고요. 이 프로젝트가 잘 끝나면 이제는 지방으로 갑니다. 이제 충청도권에, 또 전라도권에, 경상도권에, 강원도권에, 또 제주도권에, 그리고 수도권에 우리들이 이제 이제 일 년에 그 한 열 개씩은 이번에 해보니까 그게 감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기간은 딱 정하지 않기로 했지만 이 일은 계속될 거라고 여러분 믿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